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려니의 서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짜잔! 아까 몇 번 보였지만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님의 눈보라 체이스라는 책이에요. 이 책 읽어보신 분? 나는 이 책을 이미 읽어봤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님 좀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저번에 연애의 행방도 그렇고 몇 가지 읽어드렸었는데, 설산 시리즈 일본 작가를 좋아하시나 봐요. 일본 소설 되게 좋아해요. 그 작가님들의 특유의 감성이나 그런 걸 좋아해서 설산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무한도전도 읽어드렸었고 연애의 행방도 읽어드렸었고 다 스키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었죠. 눈보라 체이스 역시 눈이랑 관련된 얘기예요. 눈보라 체이스. 사실 이 책을 딱 피면서 봐봐요. 여기 귀귀 아세요? 하나 추천합니다. 정열맨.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입니다. 그거 좀 무서운 거 아니에요? 아닌가? 좀 약간 막 이렇게 막 뭐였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약간 무섭고 약간 그림체 약간 그런 거 아니었나? 만화책도 좋죠. 만화책 한번 읽어드려도 좋겠네요. <laughs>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같이 읽어야 되나 우리가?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책이 딱 시작할 때 저는 여기 이렇게 딱 보시면은 나의 무죄를 밝혀줄 단 한 사람, 여신을 찾아라 라고 돼 있길래 나의 무죄를 밝혀준다고? 무슨 스릴러인가? 범죄? 범죄 스릴러 얘기인가? 그랬는데 또 무슨 여신을 찾는데요? 그래서 일단 폈어요. 일단 피고 <laughs> 첫 장을 피고 읽기 시작했죠. 첫 장에서 주인공은 다씀이에요. 이름은 다씀이고 남자입니다. 대학생이고요. 다씀이는 스키를 타고 있어요. 설산 시리즈 중에 하나니까요. <laughs> 오늘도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님은 설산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웬 아름다운 여자 스노우보더가 내려와요.
빨간색과 하얀색의 투톤 컬러 스키복에 검정색 헬멧, 스키폴은 들지 않은 것을 보면 스노우보더일 터였다. 몸매로 봐서는 여자인 것 같았다. 나무 사이에 멈춰서서 뭔가 하고 있었다. 무슨 사고라도 난 것일까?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 사고 같은 건 아니었다. 사진을 찍고 있는 것이다. 게다가 셀카였다. 카메라를 들고 팔을 한껏 뻗고 있었다. 자신이 원하는 앵글로 찍히지 않는지 자꾸만 고개를 갸웃거렸다. 다스미는 천천히 그곳으로 다가갔다. 제가 찍어드릴까요? 라고 말을 건넸다. 여성 스노우보더가 다스미 쪽을 돌아보았다. 네? 다스미는 카메라로 찍는 포즈를 취하며 조금 더 큰 소리로 말했다. 셔터 눌러드린다고요. 아, 부탁 좀 해도 될까요? 약간 허스키하지만 젊음이 느껴지는 목소리였다. 뭔가 되게 풋풋한데? 연애의 행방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